안 돼! 1등 뺏겼어. 아, 아, 씨, 3등 했어. 아. <laughs> 아씨. 아, 안 된다. 3등 했어. 젠장. 2, 1. 안 돼! 너무 빨리 했다. <laughs> 왠지 이 중에 있을 것 같아. 지름길로 빠진 사람. 한 명 있지 않을까? 뭐야, 우리 길드원 있다. <laughs> 내 뒤에 우리 길드원 있는데? <laughs> 옹기종기. 어, 뭐야, 따까리연우. <laughs> 이거 따까리연우, 이거. 너면 찍었다. 박았다, 벽에. 아, 어딜까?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타자치지 말라고, 바쁜 녀석. 뭐야, 헬카님도 오셨구나. 아, 사람 없다고 뿌잉해서 온 거야? <laughs> 개꿀. 아, 뭐, 이 근처에서 뭔가 지름길 갔던 것 같은데, 슬슬? 뭔가 지름길 하는 사람이 다 있는데, 여기? 여기, 저건가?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결초랑 놀아줘. 헬카님, 제가 뒤에 바짝 따라가고 있습니다. 허허허허. 히히히히. 안 돼! 아! 아이, 까비. 마지막에 보스 켜네. <laughs> 어, 뭐야. 나 1등이네? 야호! 1등이다! 나 1등인데? 뭐야. 보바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뭐야, 나 1등 했네? 호호호호호. <laughs> 아니, 근데 보면 헬카님이 먼저 들어가지 않았냐? 판정 그 전인가? 훗. 하하하. 프리저한테, 프리저라니요, 선생님. <laughs> 호호호호호. 아하하하. 노비아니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와, 일단 처음 해본다. 개꿀. 이렇게 그랑프리 조화 30개를 얻었다고 했다. 예, 감상자구만.